1초 영작 시간입니다. 여기 맨 위에 거 나는 웃지 않을 수 없었어. 나는 미소 지을 수밖에 없었어. 이런 표현을 어떻게 할까요? 자, 5초 안에 영작해보세요. 생각해보세요. 시작! 5초, 4초, 3초, 2초, 1초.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었어. 이 표현은요. Can't help 동사에 ing를 쓴다고 외워주세요. 그러면 can't help ing 이렇게 외우면 되거든요. 그러면 나는 이 표현이니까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하니까 나는 이런 뉘앙스 웃지 않을 수 없었어. I can't, I couldn't help 그리고 웃다 smile에 ing, smiling 이렇게 써주면 돼요. I couldn't help smiling. 근데 여기에 그녀가 너무 웃겨서 뭐뭐 해서 나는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었어. 이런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영어로는 어떻게 하는지 봐보세요. 그러면 she was so funny 이것만 집어넣어주면 돼요. She was so funny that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에 very 대신에 very는 쓰지 말고 so를 씁니다. She was so funny that I couldn't help laughing out loud. Laughing out loud, LOL 이 표현 많이 알죠? Laughing out loud. 자, can't help ing는 뭐뭐 하지 않을 수 없었어 이 표현입니다. 쉽죠? 자, 1초 영작 시간입니다.